룰라 출신 방송인 고영욱이 SNS를 통해 근황을 전해 이목이 집중됐습니다. 고영욱은 12일 오후 자신의 트위터에 안녕하세요, 고영욱입니다. 이렇게 다시 인사를 드리기까지 오랜 시간이 흘렀네요라며 이젠 조심스레 세상과 소통하며 살고자 합니다. 여기에 긴 글을 남길 수 없어서 인스타그램 주소입니다. 늘 성찰하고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며 살겠습니다. 건강하세요 라고 전했습니다. 더불어 인스타그램 개설 후 저는 9년 가까이 단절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살아있는 한 계속 이렇게 지낼 수는 없기에 이젠 조심스레 세상과 소통하며 살고자 합니다라며 아직도 많이 부족한 사람이지만 늘 성찰하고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저희 엄마를 걱정해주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얼마 전 정환이 형이 보내준 젊은 시절 엄마의 사진을 올려봅니다라며 저로 인해 많은 고통의 시간을 보내셨지만 다행히도 반려견들과 건강하게 지내고 계시다라고 또 다른 게시물을 업로드했습니다. 이를 접한 네티즌들은 해킹도 아닌 것 같고 찐인 것 같은데 이상민도 논란인데 타이밍 참 대박이네, 진짜 소름이네, 내가 뭘 본거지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룰라 출신 고영욱이 최근 인스타그램을 개설하며 복귀 의지를 드러낸 가운데 그의 심경이 담긴 인터뷰 내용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고영욱은 인스타그램을 통해 신정환과 그의 어머니가 촬영한 사진 등을 공개하며 본격적인 SNS 활동을 예고했습니다. 이날 동아닷컴에 따르면 고영욱은 전화 인터뷰를 통해 유튜브를 통한 복귀에 대해서도 털어놨습니다. 그는 인스타그램을 열기까지도 오랜 시간이 걸렸다. 유튜브도 관심은 가지고 있지만 아직 선뜻 용기가 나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또 고영욱은 근황을 묻자 어머니와 집에서 개들과 함께 보내고 가끔 달리러 나가는 정도다. 책도 보고 신문도 읽으면서 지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고영욱은 지난 2013년 미성년자 강제 성폭행 및 강제추행 혐의로 인해 징역 2년 6개월의 실형과 전자장치 부착 3년, 성범죄자 신상정보 고지 5년을 선고받았습니다. 1976년생으로 만 44세인 고영욱은 1994년 그룹 룰라로 데뷔했으며 신정환, 탁재훈과 함께 많은 인기를 얻었습니다. 2015년 7월 만기 출소한 후로는 두문불출하며 지내고 있었으며 2018년 7월 9일 전자발찌 착용이 해제됐습니다. 더불어 지난 7월 9일자로 신상정보 공개까지 종료됐습니다. 하지만 국내 모든 방송국에서 그의 출연분은 모두 모자이크 처리되어 방영되거나 아예 편집되어 나가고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